한화 이글스 마지막 퍼즐 오선발이 골치 아프다. 제삼의 인물 테스트. 한화 타격 쪽에서도 문제 있는 부분은 있지만 지금 이 오선발이 가장 문제죠. 솔직히 엄상백을 지금 오선발로 거론하는 것 자체가 웃기는 현실인데 원래 사선발이어야 정상이죠. 근데 지금 현실은 그래요. 근데 엄상백 올해 너무 부진해서 선발에서도 밀려나고 황준서를 중간에 낙점했는데 지금 황준서도 안 좋아요. 근데 지금 롱 릴리프로스는 엄상백이라도 좋으면 다시 바꾸면 되는데 엄상백의 롱 릴리프로도 안 좋아요. 둘이 다 불안하고 김민우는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고 한화가 후반기 시작이 좋지 못하고 우승은 둘째치고 페넌트 레이스에서 최대한 높게 유지해야 할 텐데 선발의 역할이 중요한데 이 퍼즐이 진짜 잘 안 풀리네요. 자원은 있는데 엄상백 계산이 완전히 어긋나면서 이것만 반토막이라도 계산이 됐으면 지금 최소 사, 오승은 더하고 있을 텐데요. 에프에이 계산이 망가지면서 지금 현 상태의 한화에 더 큰 힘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이 부분이 올해 가장 아쉬운 부분이에요. 타자 성적이야 어느 구단이나 다 마찬가지고 기복이 문제죠. 사이클이. 기아, LG 다 마찬가지고 황준서는 아니었다고 해도 에프에이 엄상백의 계산이 이게 좀 많이 엇나갔고 그래서 상위 팀들도 다시 각축전이 되려고 하고요. 여기서 그대로 한화가 무너지면 안 되죠. 올해 한화 기회예요. 최대한 좋은 성적 내야 해요. 내년은 폰세 어떻게 될지 모르고 류현진도 나이 더 먹어요. 선수들 다 잘해준다고 해도 누가 뭐라고 해도 폰세가 기둥인 건 부정 못해요. 그러니 올해 좋을 때 성적 잘 내야 합니다. 한화는. 올해 기아가 저리 될지 누가 알았어요. 그러니까요. 남은 기간에 오선발 이 두 선수의 활약이 팀에 큰 힘이 되길 바라봅니다.